안녕하세요. 바이크투어의 풍수입니다. 오늘은 큐시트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양구 그란폰도의 큐시트 작성에 대한 건데요. 큐시트를 만드는 목적은 페이스 조절용인데요. 그란폰도는 코스가 길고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페이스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경험이 많지 않은 사람일수록 초반에 많은 에너지를 내고 후반부로 갈수록 체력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걸 막기 위해서는 적당한 파워로 일정하게 달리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거리와 시간을 적은 표를 큐시트 또는 시간표라고 하는데요. 평균 파워라든가 평균 심박을 보면서 달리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도 특정한 거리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렸는지를 보고서 그것보다 내가 더 빨리 왔다 그러면 페이스를 조금 늦추면 되는 거고, 내가 조금 더 느리게 왔다 그러면은 조금 더 빨리 달리면 되거든요. 그런데 막상 달리다 보면 쉽지 않습니다. 저처럼 매일 라이딩을 하거나 아니면 매주 그란폰도를 달리는 사람은 나름대로 페이스가 정해져 있습니다. 어느 정도 숨이 찰 정도로 달린다 그러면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리겠다, 이런 게 감이 오는데요. 그렇지 않은 경우는 조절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페이스 조절용으로 큐시트를 만들게 되는 겁니다. 양구 그란폰도는 약 116km 또는 117km 정도인데요. 라이딩 시간이 5시간 50분 소요됐고요. 실제 달린 시간만 따진다면은 5시간 9분 정도네요. 약 40분 정도가 쉬는 시간으로 소요됐고요. 그 중에서 25분 정도는 보급을 하기 위해서 사용했습니다. 한 번 보급하는데 약 25분 정도 걸렸는데요. 대회 때는 두 번 정도를 보급하고 10분 정도 내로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평균 심박은 131 정도인데요. 이 정도면은 LSD 훈련 정도 하는 평균 파워라고 볼 수 있네요. 언덕에서는 심박이 150 전후로 높을 거고요. 그리고 다운힐에서는 심박이 110이나 120까지 떨어집니다. 그래서 심박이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하게 되는 건데요.
심박을 초반에 너무 높이게 되면은 나중에는 페이스가 떨어질 수 있어서 처음에는 심박을 너무 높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균 파워에 따른 FTP에 따른 시간표를 만들어 봤는데요. 4시간 30분, 그리고 5시간, 5시간 30분, 6시간, 7시간을 만들었고요. 이번 영상에서 나와 있는 속도대로 달린다면 5시간하고 5시간 30분 정도 사이인데요. 그 5시간 30분에 그 기록을 맞춰 보았습니다. 32km 지점이 돌산령인데요. 돌산령까지의 저의 경우는 1시간 40분 정도가 소요됐네요. 1시간 40분이면 상당히 긴 거리인데요. 11km 지점에 오픈해서 32km까지는 열심히 나름대로 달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32km 지점에서는 첫 번째 보급이 있고요. 그 다음에 51km 지점이 항령 삼거리인데요. 그곳에서는 1차 컷오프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2시간 25분이 소요됐네요. 약 2시간 30분이 소요됐고요. 컷오프로 따진다면은 2시간 55분, 즉 3시간, 최소한 3시간 이내로 51km 지점에 도착해야지만이 컷오프를 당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3시간을 넘는다면 바로 양구로 좌회전해서 가게 되고요. 3시간 이전에 도착하게 된다면 우회전해서 도고터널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65km 지점이 성곡령 삼거리인데요. 이 성곡령 삼거리에서는 2차 컷오프 시간인데요. 2차 컷오프 시간은 4시간입니다. 즉 51km에서 65km까지는 1시간 정도가 소요된다고 예상을 한 건데요. 7시간 컷오프 시간을 기준으로 따진다면 3시간 45분이 됐습니다. 만약에 4시간 이상이 걸린다면 바로 좌회전해서 성곡령으로 바로 진입하게 되고요. 4시간 이내에 들어오게 된다면 직진해서 오천 터널로 올라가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65km점에 3시간 정도가 소요됐네요. 3시간 정도면 꽤 오랜 시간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평화의 댐이 80km 지점이고 이곳에서 2차 보급이 있는데요. 2차 보급에서는 3시간 48분이 걸렸네요. 그리고 그 104km 지점이 성곡령인데 성곡령까지는 약 5시간 소요됐네요. 5시간 소요됐고요. 그 다음에 피니시가 117km인데요. 5시간 30분이 소요됐네요. 성곡령에서 피니시까지는 약 28분 정도가 소요됐습니다. 그리고 컷오프를 따진다면 80km 지점인 평화의 댐에서는 4시간 45분이 됐고요. 104km 지점인 성곡령에서는 6시간 17분이고 마지막 피니시에서는 7시간이 소요됐습니다. 꽤 많은 시간이 소요됐는데요. 컷오프가 사실 다른 대회에 비해서는 1시간 정도가 여유가 있는데요. 그만큼 상승 고도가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언덕이 충분히 높으니까 대비해서 에너지바라든가 젤을 충분히 보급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구간별 소요시간 알아보겠습니다. 구간별 소요시간인데요. 가장 많이 걸린 거는 첫 번째 구간인데요. 32km까지, 즉 돌산 정상까지 1시간 소요됐고요. 두 번째 많이 걸린 거는 평화의 댐에서 성곡령까지 1시간 14분이 걸렸습니다. 꽤 많이 걸렸는데요. 주목해야 될 거는 32km 지점에서 80km 지점 사이에는 2시간 8분 걸린 건데요. 즉 첫 번째 보급하고 두 번째 보급 사이에는 2시간 8분 걸렸습니다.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렸네요. 그리고 7시간 컷오프를 기준으로 따진다면 32km 지점에서 80km 지점까지 걸린 시간은 2시간 50분입니다. 약 3시간 정도가 소요됐는데요. 과연 3시간 정도의 고개가 두 개 정도, 두 개, 세 개 정도 있네요. 3개 정도 있는데 3시간에 과연 물 한 통으로 될 수 있을지 살짝 걱정이 되긴 하는데요. 혹시 물이 부족하신 분들은 67km 지점에 오천 터널 가기 전에 종점 상회가 있는데요. 왼쪽에 있습니다. 작은 가게인데요. 물 정도는 팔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글쎄요. 그쯤에서 물을 한번 보급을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날씨가 선선하면 3시간도 충분히 물 한 통을 버틸 수 있지만 혹시 날씨가 덥다면 조금 힘들 수 있는데 어쨌거나 조금 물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한 통 반 정도나 두 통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혹시 물이 부족할 것 같은 분들은 설레임을 사서 설레임을 사서 드신 후에 씻어서 말린 후에 그곳에다가 물을 담으면 약 300ml 정도 물이 들어갑니다. 그걸 뒷주머니에 넣고 출발하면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 다소 걱정이긴 합니다. 두 번째 보급이 너무 멀기 때문에 그 사이에 물이 떨어질 가능성도 있어서, 또 하나는 두 번째 보급까지 거리가 멀기 때문에 에너지바나 보급을 충분히 드시고 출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첫 번째와 두 번째 보급이 멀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대비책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